한동현이 조용히 말합니다.
민석아, 내가 짐이 되는구나.
칠십삼 년을 살아온 한 남자의 인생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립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아버지가 냄새난다는 이유로 집에서 쫓겨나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이 노인이 얼마나 놀라운 반전을 만들어낼지 말이죠.
시작 전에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추운 겨울 저녁, 인천 외곽의 작은 아파트에서 한 가족의 운명이 갈라지려 하고 있습니다. 칠십삼 세 한동현은 오늘도 부엌에서 생선을 굽고 있습니다. 프라이팬에서 기름이 튀는 소리가 거실까지 퍼져나가고 생선 비린내가 집안 곳곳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거실에서는 티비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고 테이블에 앉은 아들 민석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부엌 입구에 서 있는 며느리 이서영의 얼굴에는 불만이 가득합니다. 그녀의 팔은 단단히 끼고 있고 점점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이서영이 참다 못해 소리칩니다. 아버님, 제발 생선 좀 그만 구우세요. 한동현의 손이 멈춥니다. 평생 수산시장에서 도매상을 하며 가족을 위해 헌신해왔던 그의 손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며느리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집안이 온통 비린내로 가득하고 아이들도 친구를 집에 못 데려온다고 불평한다는 것입니다. 한동현은 천천히 아들이 있는 방으로 걸어갑니다. 민석은 여전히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바라보다가도 시선을 피하며 무거운 침묵이 방 안을 가득 채웁니다. 한동현이 조용히 말합니다. 민석아, 내가 짐이 되는구나. 그 순간 이서영의 목소리가 더욱 높아집니다. 아버지냐, 우리 가족이냐, 당신이 선택해. 차가운 말들이 작은 거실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어디선가 화병이 깨지는 소리가 들리고 긴장감이 극도로 치솟습니다. 한동현은 묵묵히 자신의 방으로 가서 낡은 가방 하나에 옷가지를 챙깁니다. 평생 모아온 추억들을 뒤로 한 채 그는 현관문을 향해 걸어갑니다. 밖에서는 겨울바람이 스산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칠십삼 년의 인생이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집에서 쫓겨난 한동현의 발걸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첫 번째로 향한 곳은 은행이었습니다. 평생 모아온 적금을 확인해 보지만 물가 상승과 낮은 이자율 때문에 생각보다 터무니없이 적은 금액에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이게 내 전부인가? 라고 중얼거리며 현실의 벽을 실감하게 됩니다.
부동산을 찾아가 월세방을 알아보지만 상황은 더욱 절망적입니다. 적은 돈으로는 변변한 곳을 구할 수 없었고 결국 반지하의 작은 원룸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평생 모은 적금이 고작 이 돈이라니라고 탄식하며 현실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월세를 밀리기 시작하자 한동현은 찜질방으로 향합니다. 하루 만 원이면 잠을 잘 수 있는 곳이었지만 그마저도 계속 이용하기에는 부담스러웠습니다. 온탕에서 몸을 담그고 있으면서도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결국 한동현은 인천 시내의 작은 공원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벤치에는 이미 몇 명의 노인들이 앉아 있고 모두 비슷한 처지인 듯 서로 말을 걸지 않습니다. 날카로운 찬바람이 불어와 몸을 움츠리게 만들고 도시의 소음인 버스 소리와 경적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옵니다. 무료급식소에서 처음으로 줄을 서게 된 날, 한동현은 자존심이 바닥까지 떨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국자가 부딪히는 소리와 노인들의 기침소리가 섞여 들리는 가운데 그는 따뜻한 닭죽 한 그릇을 받아들고 조용히 앉아 먹었습니다. 매 숟가락마다 지나온 인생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마침내 한동현은 신포 해안시장 구석진 곳에 낡은 비닐봉지와 함께 천막을 치게 됩니다. 겨울바람이 휘몰아치는 소리가 밤새 들려오고 추위에 떨며 몸을 웅크린 채 첫 노숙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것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어둡고 절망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새벽 사 시, 신포 해안시장은 적막 그 자체입니다. 가로등의 희미한 불빛만이 시장 곳곳을 비추고 있고 차가운 공기가 골목마다 맴돌고 있습니다. 이때 손전등을 든 한 사람이 시장을 순찰하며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김영철, 현재 상인회장인 그는 매일 새벽 시장 점검을 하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구석구석을 살펴보다가 천막 아래에서 떨고 있는 노인 한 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치려 했지만 뭔가 익숙한 뒷모습에 발걸음을 멈추게 됩니다. 손전등을 조금 더 가까이 비춰보는 순간 김영철의 눈이 크게 벌어집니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부릅니다. 그 목소리에 한동현이 천천히 고개를 들어 올리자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치게 됩니다. 형님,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김영철의 목소리에는 충격과 안타까움이 가득했습니다. 한동현은 떨리는 입술로 대답합니다. 영철아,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다. 사십 년 전 시장에서 수산물 장사를 처음 배울 때 스승이었던 한동현을 이런 모습으로 만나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김영철은 곧바로 한동현을 상인의 사무실로 데려갑니다. 작지만 온기가 감도는 사무실에서 전기포트에 물을 끓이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따뜻한 담요를 덮어주고 라면을 끓여주는 김영철의 마음은 복잡하기만 합니다. 한 젓가락 라면을 먹는 한동현의 눈에서 눈물이 고입니다. 후루룩 소리를 내며 먹는 라면 한 그릇이 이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습니다. 김영철은 조심스럽게 물어봅니다. 형님, 시장을 지켜주시겠습니까? 그 순간 한동현의 눈빛에 희망의 불씨가 다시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오랜 침묵을 깨고 드디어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른 아침 해가 떠오르면서 신포 해안시장에 새로운 활력이 돌기 시작합니다. 한동현은 경비원으로 일을 시작한 지 한 달째 매일 새벽마다 빗자루를 들고 시장 구석구석을 청소하고 있습니다. 빗자루가 바닥을 긁는 소리가 규칙적으로 들리고 하나둘씩 가게 셔터가 열리는 소리가 활기차게 울려 퍼집니다. 처음에는 상인들의 반응이 냉담했습니다. 새로운 경비원 정도로만 여겼던 것입니다. 하지만 한동현이 생선가게 앞을 지나가며 조언을 하기 시작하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이 고등어는 오늘 안에 팔아야 해요. 아가미가 이미 변색되기 시작했거든요라고 말하는 그의 전문적인 조언에 상인들이 귀를 기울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정육점 사장은 한동현이 고기의 상태를 보고 적절한 보관 방법을 알려주자 깜짝 놀랐습니다. 반찬가게 사장은 젓갈류의 염도를 맞춰주는 그의 비법에 감탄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상인들이 한동현을 찾아와 조언을 구하기 시작했고 그의 지혜로 인해 버려질 뻔한 식재료들이 제값을 받고 팔리게 되었습니다. 새벽 장터의 특유한 활기찬 소리들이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상인들의 목소리에도 예전보다 더 많은 자신감이 묻어났고 손님들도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한동현이 지나가면 상인들이 먼저 인사를 건네고 어르신 덕분에 가게가 살았어요 라고 고마워하는 모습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한동현 자신도 변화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잃어버렸던 자신감이 서서히 되돌아오고 있었고 시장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는 소속감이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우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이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았고 오히려 새로운 하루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슴이 뛰었습니다. 저녁이 되어 하루 일을 마치고 작은 숙소로 돌아가는 길, 한동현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작은 미소를 짓습니다. 별들이 반짝이는 밤하늘처럼 그의 삶에도 다시 희망의 별들이 하나둘씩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수요일 아침 신포 해안시장에는 수산물 특가데이라고 쓰인 현수막이 바람에 펄럭이고 있습니다. 한동현의 제안으로 시작된 어제의 바다 프로젝트가 드디어 첫 선을 보이는 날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도매시장에서 버려질 뻔한 수산물들을 한동현의 전문적인 안목으로 선별해서 저렴하게 판매하는 획기적인 아이디어였습니다. 새벽부터 한동현은 도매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오랜 경험으로 단련된 그의 눈은 겉보기에는 문제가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신선한 수산물들을 정확히 골라낼 수 있었습니다. 폐기물이 아닙니다. 기회의 물건이지요라고 말하며 그는 하나하나 세심하게 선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도매시장 대표인 오상현 회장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한동현의 전문적인 판단력을 보고는 완전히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젊은 상인인 이 대표는 한동현의 아이디어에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결합시키자고 제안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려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어제이바다 라고 외치며 두 세대의 지혜가 만나는 순간이었습니다. 프로젝트 첫날부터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시장 확성기에서 특가 안내 방송이 나가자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평소보다 삼십 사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에 신선한 수산물을 살 수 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손님들은 가격에 놀라며 너도나도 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고객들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해시태그 어제이바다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활기찬 계산기 소리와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시장 전체를 가득 채웠습니다. 상인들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볼 수 있는 밝은 웃음이 번지고 있었습니다.
한동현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가슴 깊은 곳에서 뿌듯함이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버려질 뻔했던 자신이 이제는 시장 전체를 살리는 일에 앞장서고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젊은 상인들이 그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존경과 신뢰가 가득했고 그 자신도 이런 성취감을 느껴본 것이 언제였나 싶을 정도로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겨울 저녁, 평소와 다름없이 분주하던 신포 해안시장에 갑작스런 위기가 찾아옵니다. 수산물 코너의 오래된 목조 건물에서 시작된 작은 불씨가 순식간에 걷잡을 수 없는 화재로 번져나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불길이 타오르는 소리와 함께 검은 연기가 하늘로 치솟아 올랐습니다. 한동현은 가장 먼저 상황을 파악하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상인들과 손님들에게 즉시 대피하라고 지시하며 자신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길을 안내했습니다. 비명소리와 함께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부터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대피한 것을 확인한 후 한동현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상인의 사무실에 보관되어 있는 시장의 역사적 문서들과 기록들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오십 년 넘게 이어져 온 시장의 소중한 역사가 모두 불에 타버릴 것을 생각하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김영철이 바깥에서 절규합니다. 형님, 나오세요, 제발. 하지만 한동현의 마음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습니다. 역사는 잃으면 안 된다. 라고 외치며 그는 다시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유리창이 깨지는 소리와 함께 더욱 거센 화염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한 한동현은 연기로 숨을 쉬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중요한 문서들을 가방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시장 설립 당시의 사진들, 상인들의 계약서류, 그리고 지난 수십 년간의 소중한 기록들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챙겼습니다. 불길은 점점 더 거세어졌고 숨을 쉬기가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창문을 통해 문서가 든 가방을 밖으로 던진 후 한동현은 결국 연기에 질식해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소방대원들이 그를 발견했을 때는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고 곧바로 응급실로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김영철과 상인들은 모두 눈물을 흘리며 그의 회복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인천대학병원 중환자실에서 사흘간의 사투 끝에 한동현이 드디어 눈을 떴습니다. 의식이 돌아온 그의 첫 번째 질문은 시장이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무사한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간병을 하고 있던 김영철은 눈물을 흘리며 모든 사람이 무사하다고, 그리고 시장 재건 계획이 이미 진행 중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며칠 후 봄 햇살이 비치는 병실에 작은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것은 다름 아닌 손주들인 수빈과 현우였습니다. 아이들은 할아버지를 보자마자 달려와 품에 안겼고 한동현은 그 순간 모든 고통을 잊었습니다. 수빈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희 영웅이에요. 현우도 할아버지 손을 꼭 잡으며 그동안 얼마나 걱정했는지 털어놓았습니다. 아이들의 따뜻한 마음이 한동현의 상처받은 가슴을 서서히 치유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 날 병실 문이 조심스럽게 열리면서 민석과 이서영이 들어왔습니다. 두 사람의 얼굴에는 지난 몇 달간의 후회와 죄책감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습니다. 이서영은 눈물을 흘리며 사과했고 민석도 아버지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한동현은 묵묵히 아들과 며느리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괜찮다, 가족은 다시 만나는 법이지. 그의 따뜻한 용서에 병실 안의 모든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봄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고 밖에서는 새들의 지저귐이 들려왔습니다. 병실에 삑삑거리는 심전도 소리조차 이제는 희망의 리듬처럼 들렸습니다. 한동현은 가족들에게 둘러싸인 채로 시장 명예자문위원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아이들의 울음소리와 가족들의 화해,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이 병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여섯 개월 후 신포 해안시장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재개장식 날 시장 곳곳에는 화려한 현수막과 풍선들이 바람에 펄럭이고 있고 축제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폭죽 소리와 시민들의 환호성이 하늘 높이 울려 퍼지고 전통 음악 공연이 흥겨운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단상에 선 한동현은 명예자문위원으로서 개장 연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지난 고난을 이겨낸 자신감과 앞으로에 대한 희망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이 시장은 내 삶의 두 번째 고향입니다라고 말하는 그의 모습을 보며 모든 상인들과 시민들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테이프 커팅 순간 가위질과 함께 새로운 시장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한동현은 민석 가족과 함께 시장을 천천히 둘러보며 걸었습니다. 새롭게 단장된 가게들과 활기찬 상인들의 모습이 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놀랍게도 민석과 이서영도 시장에 새로운 점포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한동현의 조언을 받아 수산물 가공 전문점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가족, 여기서 다시 시작하자라고 말하는 민석의 얼굴에는 진심 어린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온 가족이 시장 한켠의 작은 식당에 둘러앉아 식사를 했습니다. 수빈과 현우는 할아버지 옆에 앉아 시장 이곳저곳을 구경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전통시장 특유의 활기찬 소리들 마이너스 상인들의 호객소리, 손님들의 웃음소리, 계산기 소리 마이너스 이 모든 것이 한동현에게는 인생의 새로운 교향곡처럼 들렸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는 시간, 한동현은 시장 입구에 서서 하루를 마무리하며 뒤돌아봤습니다. 몇 달 전만 해도 절망의 밑바닥에 있던 자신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이 꿈만 같았습니다. 그의 삶은 공동체와 가족 속에서 다시 한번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고, 이제 진정한 새 출발을 알리는 벅찬 희망으로 가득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